재즈베어는 우선 진짜 재능이 많은 친구예요. 에스씨비 앨범 커버도 재즈베어가 직접 디자인했고 디제이도 해요. 그래서 디제이 다 할 수 있죠. 근데 그 감은 진짜 진짜 좋거든요. 영감 굉장히 많이 받을 수 있는 친구. 밀하우스는 battler? 춤을 보면은 사람 성격을 알 수 있거든요. 아, 얘는 진짜 배틀하는 거 보시면은 죽여버리니까 음악 킬링하는 것도 장난 아니고 엄청나죠. 홍텐은 뭐 비보이의 한계를 스스로 계속 깨고 있는 비보이? 계속 전성기. 되게 피곤할 것 같아요. 친구지만 친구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 원래는 이제 홍텐 스케줄이 거의 해외에 가 있는 스케줄이거든요. 그랬는데 이제 코로나가 터지면서 코로나 덕분에 좀 만날 수 있는 시간이 많아졌던 것 같아요, 홍텐이랑.
그 짧은 기간 동안이 그 전에 거의 한 십 년 기간 동안 본 것보다 훨씬 많을 거예요, 아마.
우리 상황도, 드리프터즈의 현재 상황도 이야기를 같이 나눌 수 있게 됐고, 플로우엑셀이란 팀도 새롭게 만들어서 코로나가 없었으면 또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지 않았겠네요.
그냥 저희는 뭔가 이제 홍렬이 형을 통해서 아무래도 해외를 진짜 많이 다니시니까 외국 애들은 뭐 이런 식으로도 하는구나 이런 것도
체력적인 부분이나 이렇게 뭔가 어떻게 연습을 하는지, 어떻게 뭐 대회 준비를 하는지, 어떻게 몸 관리를 하는지.
홍텐 형이 그렇게 하는 걸 보고 조금 저도 그렇게 하기 시작했고.